지난 몇 년 동안 계란에 대한 나쁜 언론 보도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계란이 심혈관계를 죽인다고 말합니다. 이 이론은 계란을 정기적으로 먹으면 혈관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거 진짜야? 계란은 매일 중요합니다. 계란은 가격이 저렴할 뿐만 아니라 삶은 계란, 수란, 계란 후라이 등 계란을 먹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계란에는 단백질, 철, 칼슘, 카로틴 및 기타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란에는 건강식품의 거의 모든 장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란에도 문제가 많습니다. 매일 아침 삶은 달걀을 먹어라. 계란은 영양이 풍부한 음식인가요? 아니면 혈관에 해로운가요? 삶은 계란의 영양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삶은 계란은 고단백, 저지방 식품이다. 고품질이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 B2, 비타민 D도 함유되어 있어요. 인, 철 및 기타 영양소, 영양학적 관점에서 삶은 계란은 실제로 영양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계란을 삶으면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삶은 계란에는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심혈관 의학 분야의 주요 저널인 서큘레이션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삶은 계란에는 많은 양의 콜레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연구는 센트럴 사우스 유니버서티의 자이안저 병원이 주도했습니다. 결론은 아래와 같다. 혈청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수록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높아집니다. 혈청 총 콜레스테롤 수치, 점당 증가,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14% 증가합니다. 그러므로 많은 사람들의 생각에는 콜레스테롤이 죽상동맥경화증과 관상동맥 심장병의 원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삶은 계란을 먹지 않습니다. 특히 계란 노른자. 그들은 삶은 계란을 너무 많이 먹을 수 없다고 믿습니다. 실제로 건강한 사람의 경우 체내 콜레스테롤 합성이 스스로 조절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무 많이 먹으면 체내에서 합성되는 콜레스테롤의 양이 감소합니다. 동시에 분해되는 콜레스테롤의 양도 증가합니다. 그 반대, 이상지질혈증은 인체에서 발생합니다. 주로 내분비나 지질 대사 장애, 고혈압, 비만, 운동 부족 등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계란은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먹는 한 그들은 우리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4개에서 7개의 계란을 섭취하면 심장 건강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심장병의 위험을 줄입니다. 하루에 완숙 계란을 먹는 것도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방 섭취를 줄이면 비만과 당뇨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란은 좋더라도 적당량을 섭취해야 한다는 점에 유의해야 한다. 다음 세 가지 종류의 계란은 정기적인 섭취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설탕 중심 계란입니다. 설탕에 절인 계란은 실제로 완전히 익히지 않은 계란입니다. 그리고 계란에 살모넬라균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덜 익힌 계란에는 박테리아가 서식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먹을 때 가장 흔한 증상은 설사, 구토, 발열이다. 계란이 안전한지 확실하지 않은 경우 설탕에 절인 계란을 만들지 마십시오. 마오 계란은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는 계란의 일종입니다. 아직 부화하지 않은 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계란이 영양가가 높다고 믿습니다. 요리하지 않으면 영양가가 떨어진다는 사실을 그들은 모릅니다. 즉, 살모넬라 감염이 증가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일반 계란에 비해 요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 옵션은 계란 후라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로 계란을 먹습니다. 계란은 센 불에 튀겨집니다. 계란은 대부분의 영양가를 잃습니다. 달걀 프라이를 장기간 섭취하면 심혈관계와 간의 부담이 증가합니다. 또한 고온에서 튀겨낸 후 일부 유해 물질, 고리형 헤테로아민 등이 생성됩니다. 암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른 그룹의 사람들도 있어요. 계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신장질환 환자입니다. 이런 환자들은 계란을 더 많이 먹어서는 안 됩니다. 신장질환 환자의 신진대사는 상대적으로 느리기 때문에 체내의 대사산물이 모두 체외로 배출되지 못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모든 대사산물이 체내에서 배설되는 것은 아닙니다. 환자가 계란을 너무 많이 먹으면 신장 기능에 부담을 더해 상태를 악화시킬 뿐 아니라 심한 경우 요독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 건강에 해롭다. 둘째, 단백질 알레르기입니다. 계란에는 단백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계란 단백질에 알레르기가 있는 많은 사람들은 설사, 소화불량, 발진 등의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제3. 설파제와 중탄산나트륨을 복용하는 사람들. 설파제를 복용하는 동안 계란을 먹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이는 계란의 단백질이 체내에서 대사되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산이 생성됩니다. 이러한 환자가 다량의 계란을 섭취하는 경우 결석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탄산, 수소, 나트륨, 염산이 분해되어 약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약을 복용하는 사람들은 계란을 피하거나 더 적은 양의 계란을 섭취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계란을 먹으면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계란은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단백질은 인체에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이자 인체 조직의 기본 단위입니다. 계란에는 약 6g의 단백질이 들어있으며 그중 대부분은 고품질 단백질이며 신체가 합성할 수 없어 음식에서 섭취해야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형성하고 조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조직 손상을 복구하는 데에도 중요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 계란은 또한 비타민과 미네랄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계란에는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E, 비타민 K, 비타민 B6, 비타민 B12, 엽산, 인, 철 및 셀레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A와 D는 건강한 뼈, 피부, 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 E는 유해산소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비타민 B6 및 B12는 건강한 신경계에 기여하며 엽산은 임산부가 선천적 결함을 예방하는 데 특히 중요합니다. 이는 뼈와 치아를 만드는 데 중요한 미네랄이고 철은 적혈구를 만드는 데 필수적이며 셀레늄은 면역체계와 갑상선 기능에 중요합니다. 체중 조절에 도움. 계란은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는 저칼로리, 고영양 식품입니다. 계란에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계란을 먹는 사람들은 빵과 같이 같은 칼로리의 탄수화물 음식을 먹는 사람들보다 포만감을 오랫동안 느끼기 때문에 적게 먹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식사에 계란을 추가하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도움. 계란에는 레시틴이라는 화합물이 풍부하여 체내에서 콜린으로 전환되는데 이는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콜린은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줄이고 기억력과 인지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눈 건강에 좋음. 계란의 영양소, 특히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 건강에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영양소는 눈의 노화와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카로티노이드이며 시력 유지에도 중요하므로 결핍되면 야맹증, 안구 건조증과 같은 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계란은 매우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매우 적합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으며 어린이, 청소년, 임산부, 노인들에게 매우 유익한 영양소 공급원입니다.